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네, 지금 보시면은요, 이쪽은 호려울 마을이고요. 또 여기 한쪽으로는 새샘마을입니다. 이 공원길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마을이 어, 달라지는데요. 어, 지금 이쪽으로 잠깐 조금만 내려가시면 지금 저쪽에 장도 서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수변 라인에 그 우리 상가들 이용하시기도 아주 좋고요. 금강산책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반대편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요, 저쪽에 요 끝나는 지점에 어, 차가 가죠?
그리고 네.
네, 저희가 이제 비알티 도로 라인인데요. 저희가 오늘 여기 지금 호려울마을 십 단지 중흥 리버뷰 이 차, 네, 방문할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아주 또 급매로 또 얘기되는 매매 물건 또 소개해 드리러 갈 건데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참, 참, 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찾아온 곳은요, 삼 다시 이 생활권 호려울마을 보람동입니다. 네, 중흥 S클래스 리버뷰 십 단지에 저희가 찾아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세대는 매매 진행됩니다. 네, 뭐 꼭 팔으실 그런 매물이니까요. 잘 살펴보시고 궁금한 사항은 저희 세종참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네.
네. 어, 우선 우리 여기 십 단지는요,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달에 첫 입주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열두 개 동 육백오십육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구십팔 타입 이상으로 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진 단지인데요. 오늘 보여드리는 저희가, 어, 보여드리는 오늘 세대는요, 구십팔 타입입니다. 한 가지 평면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전체 총 세대수 중에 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삼백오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우리 세대 내부 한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구십팔 타입은 전체가 다 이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어, 우리 어떻게 주방부터 가요?
네, 일부 리모델링이 조금 되어 있는 듯한 보시나요?
아, 일부는 아니고요. 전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예, 보시면은 뭐 요런 데도 다 색감이 원래 우리 기존에 중흥건설에서 지은 색감, 색깔 톤하고 상당히 좀 달라요.
그렇군요. 아, 다르네요. 네.
네, 그래서 요렇게 장식장으로 또 꾸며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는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계열로 들어가다 보니까 아주 깔끔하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또 보시면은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요렇게 같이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네, 요런 식으로 위아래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네.
그리고 이 폭이 상당히 좀 넓죠.
넓네요.
네, 그래서 요 위에 저 식탁 등도 아주 또 이쁘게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우리 디귿자형 주방인데요.
센스 있게 해놓으셨고,
뭐 이런 상부장, 하부장 다 이렇게 화이트 계열로 들어가다 보니까 또 깔끔하고요. 예, 우리 싱크대 여기 한번 볼까요? 타일.
타일이 어, 예쁘네요.
예. 아, 그쵸?
시원하네요. 색깔. 네.
우리 지금 요새 아주 여름에 아주 더운데, 아, 이걸 보니까 더 시원시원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여기 우리 주방 창에서 이쪽에 한번 보실게요. 네. 앞에도 시야가 확 튀어가지고요. 저쪽 우리 국립 세종수목원, 네, 모습까지 전체가 보여지고 있고요. 네. 아, 뭐 아주 그냥 앞뒤로 뻥뻥 뚫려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 충분히 여유 있고요.
네.
식기세척기 들어있는 거죠?
네, 여기 네, 식기세척기 들어갔고요. 우리 여기 가스레인지 아래쪽에는 전기레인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븐 레인지.
네.
그리고 여기 주방 옆쪽 다용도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세탁기하고 건조기하고 두 개 올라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탄성 코팅, 뭐 줄눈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올라가서도 여기 공간이 있네요.
어, 이쪽에 문 있네요. 문 한번 열어볼까요?
네.
아, 아, 여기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음, 팬트리 공간이 연결이 되네요.
팬트리 공간. 네.
주방에서도.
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방 쪽, 어, 한번 보고 계십니다. 네. 우리 주방에서 한번 거실 쪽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널찍하고.
어우, 정말 아주 그냥 앞이 그냥 확 튀어가지고요.
네.
가리는 게 없네요.
아, 그리고 시원해요.
네.
오늘 같은 날씨인데도 창문만 열어놓으니까 바람이
네. 네. 어, 사실 오늘 우리 여기 세대는요, 우리 단지 안에서 어, 중간 쪽에 지금 위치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탑층 세대예요. 이십구 층. 그러다 보니까 이제 층간소음에 대한 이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또 우리 차 소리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조용한 라인이라고 보셔야 돼요.
저 공원길도 보이네요.
네.
쭉 해서 바로 산으로 올라갈 것 같은.
어, 그렇죠.
네.
네, 저 앞쪽에 이제 비학산, 어, 모습도 보여지고요. 지금 여기 바로 옆에, 어, 소담동 삼 단지하고 우리 여기 십 단지하고 중간에 공원길이 이렇게 또 조성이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차소 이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지금 거실에도 지금 이쪽에 아트월이 색감이 예뻐요.
네, 과하지 않은 인테리어가 편안하고 이쁘네요.
네. 어, 깔끔하죠?
네.
이 위에 우리 조명등도 아주 또, 어, 예쁜 보석이 좀 박혀 있습니다. <laughs> 네.
그
이쪽에도 이런 식으로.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아우, 이렇게 화초가 잘 자라는 거 보니까 기운이 좋아요.
네.
네. 네, 이제 안방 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도 침대 두 개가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을 정도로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네, 안방 전면에 이제 발코니 위치하고요. 네, 그리고 네.
이게 대피 공간이네요.
아우, 여기서도 아주 시야는 확 트여 있네요. 아우, 아주 깔끔한 세대, 아우, 보여드릴 때 아주 저희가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쪽에서 한번 여기 위에 우리 안방 조명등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오, 조명이 방마다 특이하네요.
음, 네. 그쵸. 조금 다른, 어.
세련된 느낌이에요. 약간 단차도 있네요, 조명에.
그렇죠? <laughs>
오,
아유, 좀 멋을 아시는 우리 소유주분이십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안방 쪽 지금 보고 계시고요. 이제 후면 쪽으로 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이제 후면 쪽에는 어떤 모습일지. 네.
아, 문도 약간 하셨네요.
네, 여기, 네. 아, 여기 지금 약간 그 첫 느낌이 나네요.
느낌이? 아,
네. 예, 이쪽 앞에 보시면은 여기 화장대 모습 한번 먼저 볼게요.
예. 뒤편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밑으로
요 서랍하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어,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측면 쪽으로도 선반들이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 욕실.
욕실이
음.
예.
아, 저기 줄눈이 아주 그냥 두툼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안전하게 조금 돈을 들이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굵기에 따라서 좀 다르더라고요.
네. 샤워부스 들어가 있고요. 아, 굵기에 따라서 이게 다를 거군요.
예. 어, 그럼요. 비용이 다르죠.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예, 한번 보실게요. 여기도 꺾어서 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가
네. 이렇게 해서.
그래요. 이 안쪽으로까지 공간이 있네요.
네.
네.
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후면 쪽에 또 이렇게 알파룸 공간 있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네.
아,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또 활용을 해도 좋겠네요.
그렇죠. 예, 여기 이제 중문으로 이렇게 또 되어 있어가지고요.
네.
이렇게 하시고, 만약에 이제 옷을 수납하거나 이런 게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쪽으로 좀 넣으셔도 되고요. 여기도 이제 장을, 예, 장을 해 놓으셨고, 이제 요런 데 서랍, 아니, 그, 그 뭐죠?
아, 여기 장을 짜놓으셨네요.
책꽂이, 요런 것도 해 놓으신 거예요.
네.
아, 여기서 보니까 강하고 잘 보이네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여기를 또 아빠 서재처럼 이렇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도 문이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에어컨 실외기실이 여기 있네요.
아, 그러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뭐 여기는 뭐, 뭐 잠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공간이 충분히 나와요.
예. 예. 누구 놀러 오시거나 했을 때 뭐 우리 애기들 이쪽에서 또 잠깐 자고 손님방 하나 해주고 <laughs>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도. 네.
예. 아, 여기는, 어, 워낙에 이제 전용 면적이 높은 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요. 우리 세대당 주차 대수도 아주 넉넉합니다. 이제 일 점 육오 대로 되어 있고요. 네. 우리 초등 자녀분들은 보람초등학교를 다니게 됩니다.
주방에서 이렇게 창문이 있으니까 맞바람도 통하고,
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주, 아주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네, 밝고요.
네. 이제 한번 우리 여기 또 작은 방 쪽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우리 자녀 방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유, 여기서도 그냥 뭐,
어, 시원하게 뭐 비약산이 한눈에 보이고, 저렇게 봉우리가 같이 이렇게 보이니까 뭔가 앞날이 창창할 것 같은.
네. 아, 네. 그쵸?
예.
<laughs> 우리 애기들도 공부도 엄청 잘할 것 같아요. 어.
<laughs> 듣고 있는 애기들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laughs> 아.
<laughs>
<laughs> 아니요, 잘하고 있어요. 건강하고 튼튼하게. 응.
아, 여기 이렇게 장식장이 또 있네요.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쁜 소품 같은 거 이렇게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여기 문이 있네요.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아, 거기도 팬트리 공간이 있나요?
아, 아까 우리 주방 쪽 다용도실에서 예, 예, 연결된 이런, 어, 팬트리 공간 모습입니다.
아, 연결되는 그 문이네요. 아, 음, 공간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도 이렇게 장식장, 어, 들어가 있고요. 네, 이제 우리 또 자녀방 한번 또 들어갈게요. 네. 이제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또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맞이하는 방입니다.
오, 들어가는데 또 시야가 확 트였습니다.
확 트였네요.
네. 아우, 아주 여기서도 차소음도 별로 나지 않고요.
네.
네, 그리고 저, 네, 공원길이 이렇게 쫙 보여지네요.
조용해요. 네. 네.
저쪽에 산도 아주 이쁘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본으로 또 들어와 있는, 네.
붙박이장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뭐 도배지도 아주 편안하게 아주 색감을 잘 고르셨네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셨고요.
음, 애기들이 다 커서 바닥도 뭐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네, 뭐, 네, 찍힘이나 이런 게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네, 여기 이제 공용욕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공용욕실.
네, 욕조 들어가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아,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네요.
그쵸?
네.
크게 손볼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약간의 이제 본인 취향에 맞게끔 그것만 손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이 아주 또 세련됐어요.
네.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한쪽으로도 이렇게 화이트 계열로 신발장 들어가고요. 이렇게 또 맞은편 쪽으로는 이렇게 또 수납하면서 예, 이렇게 타일 또 예쁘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네, 신발장 이렇게 네.
들어가 있고 중문도 좀 독특하네요.
한번 이렇게 닫아볼까요?
모양이 들어가면서.
아, 예. 아우, 이쁜 강아지가 노나요?
네.
<laughs> 아, 고양인가요?
고양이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중문도 설치되어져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대는요, 삼 다시 이 생활권 보람동에 위치하고 있는 중흥 S클래스 리버뷰 이 차입니다.
보시죠. 수변 라인에 위치하고 있는 거죠. 중흥은.
바로 옆에 금강수변하고 붙어있기 때문에요. 뭐 산책하기 너무 좋고요. 지금 예, 금강보행교의 준공이 조금 늦어지고는 있는데 이제 뭐 이제 완공이 돼서 준공이 되면 뭐 산보하면서 우리 세종 수목원까지, 예, 호수공원까지 어, 놀러 다니시면 좋을 것 같네요.
금강보행교도 이제 조만간. 네.
<laughs> 예.
세종시청이라든지 행정기관들 여기 많이 있고요.
어, 그럼요. 우리 여기는 이제 도시 행정 기능을 갖춘 생활권이다 보니까요. 뭐 시청, 교육청, 그리고 세무서도 유월 초에 어, 이전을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우체국이나 경찰서도 지금 거의 어, 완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여러 가지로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단지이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어, 급매 진행됩니다. 네. 그래서 잘 보시고 연락 주십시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희는 세종시 전문공인중개사 홍기표.
김은숙입니다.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